마찬가지로 제가 툭툭 넘어가 볼게. 자, 얘들아 잘 들어. 지금 역동성이 정답이 될 확률보다는요, 상황을 제시했다, 속성 부각했다, 가치 강조했다, 정답될 확률이 높다는 건 알죠. 왜? 모든 시에 백 퍼센트 상황은 있으니까. 모든 시에 주제가 되는 대상의 속성 얘기하는 건 있으니까. 모든 시에 그 주제 대상에 대한 강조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삼, 사가 일단 정답될 확률이 개 높은 거야. 되셨죠? 그러면 앞쪽에는 음성 상징어, 계절적 배경, 유사한 문장 구조, 대비 같은 묘사, 반복, 대비 같은 개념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건 차차 보고. 자, 얘는 그냥 제가 평소와 다르게 발췌독으로 한번 풀어볼게. 먼저 보기 문제부터 볼게요. 가는 추운 날씨에도 꽃을 피우며 이상적 세계를 향해 가는 나무의 생명력, 즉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생명력을 바탕으로 꽃을 피워서 결국 이상세계까지 다다른다. 우리 인생으로 보자. 여러분 지금 시련이에요. 아침 일곱 시, 여덟 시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고 열 시까지 공부하고 집에 오면 또 간식도 먹을 수 있겠지만 오늘따라 엄마가 기분이 나쁘면 공부하는 티라도 내야 되고, 하지만 결국 내년 그렇게 이상적 세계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기를 제대로 보내야 내년에 로망도 있는 거야. 계속 간다. 그런데 여러분의 그런 고생과 노력은 누구나 하고 있는 거라서 별로 티가 안 나요. 근데 나는 안다고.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하고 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더 하라고 맨날 채찍을 때리는 거냐면 그래야지 두 번 다시 안 하니까야. 그래서 생명의 근원은 보이지 않아요. 알겠어? 여러분의 노력은 보이지 않는다고. 그래서 안 하는 건 안 돼. 보이지 않지만 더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뭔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두 번째, 일상에 지쳐가는 사람 삶을 극복해낼 수 있는 근원이 어디에 있더라? 외부에 있지 않아. 노스텔지어에 있지 않아요. 이상세계에 있지 않아. 어디에 있다? 인간 내부에 있다야. 인간 내부에, 여러분 내면에, 여러분 인생 문제 해결에 실마리가 있다. 그걸 찾아내라. 이 얘기야. 됐어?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저는 이 나 작품이 눈에 확 와닿는 게 여러분 사당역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반에 이제 가보시면 느낄 거예요. 그냥 헬입니다. 헬. 여러분이 어 뭐라 그럴까? 그 우리 무빙워크라고 하냐? 에스컬레이터 뭐 이런 거? 어 그냥 계단이 에스컬레이터가 돼 있어. 그냥 내가 떠서 다녀 이렇게. 떠서 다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우 가. 가만히 있으면 어느새 가 있어. 그래서 너무 사람 많고 매일 아침마다 한 명 이상은 울어. 그러니까 사당역이 진짜 개헬이야. 그 다음 어디가 그럴까? 신도림도 헬인데 신도림은 그래도 좀 덜해. 근데 사당역은 진짜 이 호선, 사 호선 있고 하나 위로 가면 칠 호선 있고 하나 위로 가면 구 호선 있고 경기도에서 올라오는 모든 버스들이 사당역에서 환승을 하고 진짜 난리 나는 그런 동네예요. 그럼 생각을 해봐. 그 표정들이 어떻겠어? 흙 같을 수밖에 없겠지. 이미 얼굴이 똥빛이야, 똥빛, 흑빛이야. 그런 얼굴들을 본 거야. 그리고 다 무표정에 다 찌들어 있어. 출근 시간부터. 그래서 맨 처음 촉발하는 걸 보면서 시인은 하, 이 사람들 도대체 뭘까? 왜 이렇게 몰개성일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상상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피로한 그런 인생에도 문제 해결 방법은 없을까? 생명력 없을까? 봤더니 있죠. 어디에 있었을까? 어디에 있었을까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봐라 얘들아. 자, 지금 해는 떠 있죠. 자, 부자들은요, 지상에 있는 도로에서 심지어 기사가 운전하는 뒤에 편하게 앉아서 햇빛 보면서 가요. 또는 별빛 보면서 가요. 그런데 그 땅 밑에 지하철이 가. 우리는요, 그 지하에서 해도 못 보면서 낑겨가지고 살아. 그 얘기야. 저 무표정한 얼굴 속에 아침마다 두 눈 번뜩 뜨게 하는 힘. 아니, 그렇게 출근하기 힘든데 그 사람의 힘은 어디서 나는 걸까? 그러니까 아무리 무표정하다 하더라도, 아무리 무표정 모두 하, 아무리 흑 가면 같고 저 수많은 얼굴들이 무표정하지만 그 얼굴들 생각해보면 뭐가 있었어? 힘이 있었으니까 지금 나왔을 거 아니야. 그리고 밖에서는 지옥철인지도 모르는 그런 이 깊은 땅 속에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걸까? 상상을 해보자. 신이라는 존재가 있었으면 신이라는 존재는 하늘 한 구석에서 쪼그리고 앉아서 별들을 감화해서 구워내는 그런 신 같은 존재가 있을 거야. 그리고 당연히 그 별빛이 지상에 내려. 근데 그 지상에서 보는 사람들은 잘 나가는 사람들이야. 그럼 우리 지하에 있는 이런 인간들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 이 별빛이 여기를 닿기는 할까? 별빛이 여기까지 닿긴 할까? 그럼 봐. 잘 들어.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거야? 이런 초월적 존재들 덕분에 살아가는 게 아니죠. 자기 내면 속에 있는 자신의 내면, 내 심장, 내 영혼 때문에 살아가는 거잖아. 이해됐어? 즉 무슨 얘기야? 이 사람은 세계를 이렇게 본 거야. 초월적 존재의 은총을 받은 지상세계와 그렇지 못한 지하세계. 그럼 지하세계에서 살아가는, 지하철 타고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고, 하지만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 생각을 해보자. 뭐가 원인이라고요? 어, 우리 내면에 우리의 그 힘이 있다고요. 우리 내면에 그 힘이 있다고요. 보이지 않는 그 힘이 있다고요. 몸을 일으켜 세우는 불가마가 하나씩 있다고요. 생각을 해보니 십 년째, 이십 년째, 오십 년째 그 출근길을 가는 그 힘이 있더라고요. 어디에? 내 내면 속에. 다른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지상에서 보이지 않는, 지상에서 볼 수 없는 그 내면의 힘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오케이, 한번 깨달아 보자. 오케이, 한번 살아보자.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이해됐어? 자, 두 번째. 얘도 한번 볼게. 자, 봐. 어두운 땅속으로 뻗어나가는 뿌리의 힘. 근데 뿌리는 당연히 안 보이죠. 어디까지 뻗어 있는지. 그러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업신여길 수 있냐고요? 아니죠. 안 보이지만 그 근원이, 그 뿌리가 어디까지 단단하게 엮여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잖아. 그 얘기야. 그래서 진짜는 사실은 눈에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런 맥락에서 발췌독을 해본 거고, 그랬더니 정답은 이 번이 바로 보였겠죠. 왜? 생명력이 사라진 게 아니라니까. 보이지 않지만 오히려 단단하게 존재하는 거죠.
됐어? 그래서 우리가 삼십사 번을 일 번, 이 번 발췌독을 한다고 보면은 일 번은 보였을 거고 이 번은 어 사라진 상황 아닌데 정답 이 번이구나. 끝. 됐습니까? 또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볼 수 없는 아니라니까. 볼 수 없는 뜨거움이잖아. 몸속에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잖아. 그러니까 볼 수 없다, 사라진 게 아니라 보이지는 않지만 더 강렬하게 존재한다고요. 됐니? 이게 주제였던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부자는 절대 눈에 안 보여. 야, 이거 뭐 차, 야, 왜, 왜 그런지 알아? 나중에 보여줄게. 제가 차용증, 제가 돈 빌려준 서류만 책 한 권이야, 진짜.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귀찮아, 얘들아. 내 얘기 안 했냐? 올해 초에 내 한 육 년 전에 헤어진 여친이 갑자기 연락 와서 삼천만 원 빌려달라 그랬다고? 얘기 안, 혹시 얘기 안 했냐? 어, 그냥 못 들은 걸로 하세요. 여러분 그냥 돈 있으면 피곤한 일만 생기지 그냥 저는 그제요 하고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삼십삼 번 볼게요, 이제. 삼십이 번 볼게. 그럼 봐봐. 그런 생명력이라는 게 대상의 속성이잖아. 이해됐어? 그럼 대상의 속성을 유사한 문장구조 반복했다. 이건 확률이 제일 높아요. 왜? 얘들아 봐봐. 영어 일형식 주어 동사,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사형식 주어 동사 어, 목적, 간목, 진목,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럼 봐봐. 얘네 세 개는요. 주어 서술어 있고 뒤쪽에 없냐 하나 있냐 유사하죠. 또 얘네 세 개는요. 여기까지는 또 유사하죠. 이해됐어? 그러니까 벌써 오분의 삼의 확률로 유사한 애들, 오분의 삼의 확률로 유사한 애들이야. 그러니까 매우 높은 확률로 유사할 수밖에 없어, 문장 구조는. 이해됐어? 그러니까 유사한 문장 구조라는 것도 매우 높은 확률로 정답이야. 그래서 이런 걸 알고 있는 친구들은 잡아도 삼 번을 초점할 수 있고 이미 대상의 속성 부각 뭐라고? 생명력 부각이야. 그럼 문장 구조 잡아봐. 문장 구조 잡아봐요. 가냘프다고 뭐뭐 할 수 있느냐? 뭐뭐 한다고 뭐뭐 할 수 있느냐? 목적어를 서술어 한다고 뭐뭐 할 수 있느냐? 목적어를 서술어 한다고 뭐뭐 할 수 있느냐? 어? 유사반복 가 오케이. 나도 한번 찾아볼까요? 뭐뭐 했을까? 뭐뭐 했을까? 뭐뭐 했을까? 뭐뭐가 뭐뭐 하나보다. 하나씩이 뭐뭐 하나보다. 뭐뭐 하나보다. 됐니? 동일하지 않지만 비슷하잖아요. 됐어? 정답 삼 번이 될 수밖에 없다고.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보다는 왜 삼 번 확률이 높냐 생각 좀 해봐. 여기서 계절적 배경 보여주는 게 나에서 무슨 의미가 없, 있어요? 지하인데. 그러니까 나에서는 지하이기 때문에 딱히 의미가 없어. 계절적 배경이. 사 번도 마찬가지야. 사당역 나왔는데 어떻게 자연 얘기가 나와. 그러면 당연히 정답은 삼 번 될 확률이 확 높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좁혀가라고. 됐죠? 자, 마지막 삼십삼 번 볼게요. 에이, 이도 이제 발췌독 할 거야. 자, A를 봤더니 조용히 아래로 깊어진다? 그만큼 내실을 다지라는 얘기잖아요.
고뇌가 아니라 드럼 치는 거 아무도 몰라줘도 괜찮다니까. 그 순간순간의 영혼을 담아내시라고. B. 극단적 상황임을 강조하여 현실에 순응하는 선택하는 좌절감이 아니라 내실 다져서 자신의 삶을 찾아라. 영혼을 담아봐라. C. 변화를 추구하는 모습을 통해 <laughs> 아니 사당역에서 이 호선 갈아타는 게 변화 추구가 아니라 갈아타기 싫어 얘들아. 지하철 환승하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낑겨가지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그게 변화 추구 모습이야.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거야. 변화 추구가 아니야. 오히려 현실 순응이야. 됐어? 아, 어떻게 지하철 갈아타는 게 <laughs> 변화 추구고 현실에 벗어나기 현대인의 노력이야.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내가 얘기를 한번 해볼까? 우리 집이 어디였었냐면 그 아, 아직도 기억난다. 천오백 다시 이 번이라고요. 에버랜드가 종점인, 에버랜드 알죠? 자연농원? 어. 에버랜드가 종점인 그 버스가 있어. 여기서 <laughs> 우리 집까지 어, 정류장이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십 분 정도 오면은 있는데 우리 집이 또 어디 있었냐면 여기서 십 분을 걸어와야 되는 그런 집이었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 나오는 버스는 삼십 분마다 있어가지고 못 타요. 그럼 한번 걸어와야 돼. 두 번 천오백 다시 이를 타고 쭉 오면 이제 사당역까지 와요. 자, 사당역에서 내려요. 사당역에서 내린 다음에 옵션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사당역에서 내려서 낙성대역이나 서울대 입구역까지 가는 지하철 이 호선을 탈 수도 있고, 또는 낙성대나 서울대 입구역까지 오는, 야, 기록, 기억난다. 오오이팔이요. 오오이팔 맞아. 오오이팔을 타고 여기까지 또 와야 돼. 자, 그럼 낙성대 내렸잖아. 낙성대 후문에서 관악공이라고. <laughs> 씨, 얼마나 많이 타고 다녔으면 다 외우고 있네. 관악공이를 타고 서울대를 또 와야 돼. 보입니까, 여러분? 이러면 하루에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걸려. 그럼 왕복하잖아요. 다섯 시간이야. 자, 내가 얘들아 아홉 시 첫 수업을 깔았잖아. 첫 수업을 선택했잖아. 몇 시에 일어나야 돼, 그러면? 아니, 나도 샴푸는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밥은 못 먹는다고 쳐도. 그럼 최소 몇 시에 일어나야 돼? 최소 여섯 시에 일어나야 돼요. 하, 이런 생활을 몇 년 했어. 그럼 봐. 지금 내가 물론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인 건 맞아. 저렇게까지 환승을 많이 하는 건. 하지만은 내가 환승을 하고 싶어서 하겠냐고. 아니 나도 그냥 테슬라 딱 타가지고 야 씨발 야 일론 머스크야 나 좀 데려다줘 하면 한 번에 나도 가고 싶지. 근데 이 환승을 내가 하고 싶냐고. 그러니까 변화 추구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 순응의 모습일 수 있다고 상상을 해보라고. 이해됐어요? 사 번 선지. 삶이 반복되고 있음을 보여주어 현대인의 일터를 향하게 만드는 원인에 대한 비판적 시간이 아니라 아니 이 힘든 걸 왜 하냐고. 서울대를 어떻게 들어갔는데 내 인생 제대로 살아야지. 라는 원인에 대한 오히려 긍정이죠. 정답 오 번 되겠죠 그러면. 왜? 그 얼굴들이 사실은 다 흑빛이고 다 똑같아 보여도 각자의 삶이 각자의 삶이 어떤 형태로 존재하는 거잖아. 자, 딱 두 가지만 마지막으로 얘기할게. 얘들아 잘 들어야 돼. 우리가 이십 대까지는 굉장히 획일적으로 대입이라는 틀 안에 살아요. 그리고 이십 대 이후에는 삼십 대까지, 삼십 살이 될 때까지 취업이라는 틀 안에 살아. 취업하고 나면은 결혼과 출산, 육아라는 틀 안에서 살아. 근데 여러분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잘 들어. 자꾸 남과 비교하고 남의 인생을 왜 보게 되냐면 자아성찰이 부족해서야. 자아성찰은 어떻게 하는 거다? 어떤 능력과 관련이 있다? 메타인지 요즘 많이 얘기하더라고. 내가 십 년 전부터 얘기했는데. 메타인지를 갖고 있어야죠. 내가 왁구가 배인호인데 왜 차은우처럼 연예인이 되려고 해? 내 키가 배인호인데 왜 하승진처럼 농구선수가 되려고 해?
내가 몸뚱이가 이렇게 큰데 어떻게 손흥민처럼 달리기가 빠를 수가 있겠어요? 나는 나대로의 삶이 있지 않겠니? 그렇게 메타인지에 따른 자아 성찰했을 때 자기 삶이 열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요, 어떤 사람은 빵집 사장님, 어떤 사람은 바리스타, 어떤 사람은 판사님, 어떤 사람은 택시기사. 각각의 삶이 각각의 역할이 각각의 삶에 각각의 순간에 영혼을 담으며 사는 것. 나는 그게 삶의 이유고 삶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딱 그 얘기예요, 지금. 이해됐어? 그러니까 사당역에 보이는 어, 저 인간들은 뭐야? 이게 아니야. 그 사람들 다 하나하나가 생각을 해보면 당장 백수로 살 수 있어요. 실업급여 나와. 그런데도 일터에 나가잖아. 왜? 삶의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몰같이함 속에 몰같이 하지 않아요. 다들 생각 있고 다들 삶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그래서 여러분 자꾸 답을 정해놓고 가지 마십시오. 무슨 얘기냐? 아, 나 서울대 못 가면 인생 의미 없어. 없지 않아, 애들아. 내가 솔직히 얘기할까? 난 서울대 가서 인생 조진 사람이야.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왜? 내가 서울대를 안 가고요. 그때 사업을 했잖아. 지금 몇천억 부자 돼 있을 거야. 저는 사실 인생이 몇천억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있었어요. 둘 다 빠그라진 이유가 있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얘기해줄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의 삶의 성찰을, 이 시대에 대한 통찰을 하셔야 돼요. 치열하게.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